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이엠스타 뽑기 찍어볼 건데요. 네, 우선은 제가 오늘도 아이엠스타 카드로도 해볼 거예요. 네, 이제 시작해볼게요. 우선은 돈과 상관없이 오만 원 넣겠습니다. 으, 야, 야. 네, 이제 돌려보겠습니다. 네, 두 장 나왔고요. 네, 우선은 여기 블루밍 플라워 카츄샤가 나왔습니다. 체리 거예요. 뒷면 따로 놓겠습니다. 네, 요거는 액세서리, 파티몬 액세서리. 네, 둘 다 액세서리고요. 오천 원. 다섯 개 뽑을 거예요. 앞에 화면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다섯 장이 나왔습니다. 네, 우선 차례대로 로맨틱 퍼플 부츠, 푸린 키세스 샌들, 스위트 레스토랑 리본, 멀티컬러 헤어 코사지, 오로라 키스 리본. 네, 만 원이니까 열 장 뽑을게요. 자, 뽑고 싶은 대로 마음껏 뽑아보겠습니다. 으, 야, 됐다, 들어갔다. 이게 잘 안 들어가요. 구멍을 제가 잘못 들어가지고. 네, 돌려보겠습니다. 한 장, 또 한 장, 또 한 장, 또 한 장. 이 정도만 뽑겠습니다. 네, 이것은 음, 컬러 로퍼, 멀티컬러 샌들, 스위트 레스토랑 슈즈, 해피 핑키 부츠. 네, 이번에도 돈을 넣고, 네, 이번엔 천 원 넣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, 이번에도 다섯 개 뽑을게요. 네, 네, 뽑았습니다. 네, 여기 사이버 하미니, 음, 이쪽에다 놓겠습니다.
블랙 퓨처 애나벨 쇼트 팬츠, 핑크 스테이시 슈즈, 오로라 키스 발레 슈즈. 네, 이번에도 천 원. 으야. 이번엔 돈이 안 들어가서 그냥 위에다 놓을게요. 한 장. 네, 여기 라인 글래스 스커트, 스위트 레스토랑 스커트, 핑크 스테이지 스커트, 해피 핑키 스커트, 카레이도 미러 스커트. 제 이번에 오만 원 많이 뽑을 거예요. 네, 끝까지 뽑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나올 때까지. 네. 아직도 많이 남았다. 오만 원이라서 많이 뽑을 수 있어요. 왜 안 나오지? 이거 다 치우고. 네. 응. 네, 이거는 이름 소개 못해서 네, 그냥 넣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안녕히 계세요.